지금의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이 삶의 중심에 결혼과 출산이 더 이상 놓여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는 문화로 어, 이렇게 정착이 된 것 같고요. 어, 저희 때 세대, 기성세대와 비교하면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뭐 어쩌다 어떻게 보면 이제 어쩌다 어른이 되고 어쩌다 결혼을 했다라고 한다면 지금의 청년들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결혼도 출산도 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의 청년은 준비된 결혼, 준비된 출산을 해야 되고 그 준비되는 시간까지 시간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혼이 자꾸 뒤, 뒤로 늦어지고 결혼을 하고도 출산이 늦춰지는 그런 결과를 낳는 거죠.
이 저출산의 원인을 먼저 이 구조적인 원인으로는 뭐 만혼이라든가 비혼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 가치관적인 요인도 존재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개인주의라든가 소비지상주의라든가 고도로 어, 발달된 이 자본주의 사회, 산업사회, 도시사회에서는 아이를 낳지 않거나 적게 낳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늦은 밤 출근하는 김주은 씨.
저는 웹툰 회사에서 그 아이피 가지고 게임 만들고 마케팅하는 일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되게 스타일이 좋으시네요.
안 보이죠?
역시.
피드는 그 아이템 올라오는 거에 속도에 맞춰가지고 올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거는 뭐 네 개씩 끊어 나간다, 이제 어떤 거는 뭐 여섯, 일곱 개씩 되는데 이런 건 상관없어요. 그 웹툰 원작으로 만드는 게임이 십일월에 나와요. 메타버스에서 오픈하는 게임이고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은지 이런 거 좀 시뮬레이션 해보고 이제 추가로 피드백 드릴 거 없는지 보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진짜 제가 커리어도 진짜 엄청 갈지자거든요. 그러니까 전 처음에는 전략 컨설팅으로 시작을 했었고 이제 그 다음에는 어, 대기업의 전략 쪽으로 갔다가 현업으로 가서 글로벌 소싱을 했었어요. 네. 소싱하다가 컨텐츠 기획사 창업해서 이제 온갖 잡부를 다 하다가 지금 다시 웹툰이랑 게임을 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동안 해왔던 일 중에 가장 만족도가 높고요. 이게 계속 삶의 선택지를 늘려줄 거라는 확신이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냥 좀 더 중요한 게, 그러니까 저는 진짜 제가 선택을 할 수 있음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한 가지 기준으로 평생을 가야 된다고 하면은 계속 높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요즘 가장 핫한 직종에서 일하는 주은 씨의 스케줄을 한번 볼까요? 와, 독서 모임, 게임 기획, hot place 탐방까지 매일이 다르고 참 다양하네요.
주은 씨처럼 자신의 루틴을 만들어서 하루하루 생산적인 삶을 사는 것, 엠지들의 트렌드이기도 하죠.
저도 사실 제가 일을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되게 워커홀릭이고 시간 진짜 많이 썼는데 일부러 좀 일 밖에 나를 많이 만들려고 요새 하고 있어요. 삶에서의 나를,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지 행복한지를 많이 만들어놔야지.
인생에서 워라밸과 선택이 중요한 주은 씨가 새로운 모임에 참석한 날.
이게 결국엔 누가 나를 선택해줘야지만 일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많고, 근데 그 사이에 막
백에 삼십이짜리 집 살아요. 옥탑방.
애기 낳고 나면 넌 애기 있으니까 입장 금지.
칠 번.
네, 칠 번 김주은님.
아, 저는 오늘 한 번쯤은 해보셨을 엄마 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계속 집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어, 화상회의를 하다가 이제 제 그때 뭐 제가 좀 팀원들을 좀 이렇게 설득해야, 진지하게 설득해야 되는 거여서 되게 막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엄마가 이제 주은아 팬티 벗어라. <laughs> 그래서 아, 너무 놀래가지고 황급하게 이제 막 음소거를 누르고 이제요. 그래서 제가 좀 독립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사실 비혼인데 저는 그런 식으로 찾아다니면서 되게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보잖아요. 그러면은 결혼 안 한 사람 진짜 많고 어, 되게 대안적인 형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고 이러니까 제가 그게 알게 모르게 노출이 많이 되니까 어, 그냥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아이에 대한 생각.
아, 아이는 정말 저는 안 가질 것 같아요. 아이는 좀 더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근데 제가 지향하는 바가 삶의 선택지를 늘려가는 방향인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아이를 가지는 거는 줄이는 방향인 것 같거든요. 음. 삶의 선택지가 몇 가지가 확 사라지는 거죠. 네.
내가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위치에는 가야 된다. 내가 어, 다른 사람에게 이 정도 인정을 받거나 지지를 받아야 된다. 이 과정에서 사람들은 자기의 뭔가 어, 좀 더 높은 목표를 위해서 아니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쏟는 걸 어려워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 감정적인 에너지를 누구한테 어, 헌신했을 때 그게 다시 돌아올 거라는 어, 확신이 없거든요. 이 경우라면 다른 사람하고 새로 가정을 꾸린다던가 아이를 낳아서 기른다던가 이런 건 굉장히 어려운 문제처럼 느껴지겠죠.
안녕하세요. 저는 혼자 사는 사람들을 연출한 영화감독 홍성은이라고 합니다.
인사 좀 해주지.
전 혼자가 편해요.
이천이십일 년 개봉해서 꽤 화제가 됐던 영화죠.
사무실에서 전화할 땐 어렵지 않았는데.
혼자인 게 익숙한 이십 대 여주인공을 통해서 혼자 사는 시대에 대한 화두를 던졌습니다. 혼밥을 하고 손에는 휴대전화, 귀에는 이어폰이 연결되어 있는 일상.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죠.
진아가 계속 뭔가 영상물을 보고 있는 장면들로 그런 걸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사실 핸드폰만 들고 있으면은 뭐 몇 시간씩 보내는 거 일도 아니잖아요. 저도 가끔씩 그냥 핸드폰 유튜브 보다 보면은 너댓 시간 그냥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보낼 때도 있거든요. 혼자 사는 선택지에 대해 생각해본 사람이 늘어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한국인의 동영상 서비스 시청 시간은 일 년에 칠백사십억 분. 혼자 보내는 시간이 이렇게 많습니다.
아마 지금 이 방송을 보시면서 많은 부분에 공감, 동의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요즘 애들 진짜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엠지들의 관심사를 잠깐 들여다볼까요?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고 트렌드에 민감합니다. 또 워라밸, flex 등 자신을 위한 소비를 중요하게 여기고요. 환경, 인권, 젠더 등 사회 이슈에 자신의 목소리를 활발하게 내기도 합니다. 가취관, 가벼운 취향 중심적 관계. 다만추, 다양한 삶을 만나는 것을 추구한다. 이런 신조어에서 보이듯이 안정적인 것보다는 새로움을 찾고 좀 더 다채로운 일상을 추구하죠. 그러니 삶의 여러 선택 과정에서 부모 세대와는 다른 선택을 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경찰 시험을 보고 왔다. 생각했던 점수보다는 낮은 점수를 받아서 부족할 거란 생각이 든다.
지방대를 나왔고 불어불문을 전공했습니다. 진짜 최악 중의 악이죠.
경찰인 아빠, 보건직 공무원인 엄마 밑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어렸을 적부터 공무원의 삶이 안정적이고 살만하다는 걸 보면서 자랐던 나는 자연스럽게 공무원이 꿈이 되었을 수 있다는 생각을 했다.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일에 비해서 돈도 많이 못 벌 것 같은데. 공무원이 꼭 정답인가에 대한 질문을 계속 나한테 던졌다. 그럼 어떻게 뭐하고 살 건데? 뭐 해먹고 살려고 그러는 거야?
삼 년 동안 해왔던 경찰 공무원 준비를 그만둔 철승 씨와 이십오 년째 경찰 공무원인 아버지.
얘기를 안 했죠, 일단은. 네. 일단
저도 저도 우리 아빠한테 얘기 잘 안 해요.
야, 하려고 마음먹으면 할 수 있었어. 내가 끌어간 것 같은 느낌이야, 강제적으로. 아, 야, 이거 해라. 안정적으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도전해서 하면은 언젠, 언젠가는 합격해서 아빠 길을 걸을 수 있다. 안정적이다, 아빠 길은.
지금 하루하루가 약간 좀 행복하거든요. 좀 지낼 때. 좀 달라 보이니까.
아, 뭐 아들이 행복하다면 뭐, 뭐 아빠야 그렇지만 시대가 많이 흘렀어요. 이번 이런 걸 기화로 좀 대화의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 꿀잼이야, 꿀잼.
아버지와 아들이 처음으로 속 깊은 대화를 나눌 겸 떠난 일박 이일 섬 여행.
섬을 한번 가. 섬을 가서 한 일주일 버티기 뭐 그런 거 한번 해.
그러면 저 먼저 나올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 라면이 진짜 다재다능한 과자야. 안주도 되지, 일용할 양식도 되지. 아, 이걸 안주로 한 잔 먹자고. 오랜만에. 이게 더 맛있을걸?
너무 아재 스타일이야, 이거 근데.
아, 아빠 이렇게 자랐으니까 어떻게 하겠냐. 니들이 볼 땐 당연히 아저씨지. 내가 뭐 청년이냐? 풍악을 한번 울리는데 칠공팔공으로 하자. 칠공팔공.
네, 주옥 같은 칠공팔공 노래 모음으로 한번 틀겠습니다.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옛날 노래에 재미없는 철승 씨.
눈을 감으면
옛날 감성에 취한 아버지.
싱그런 바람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향기로워요.
밀물과 썰물처럼 닮은 듯 다른 부자의 간극이 메워질 수 있을까요?
길을 걸으면
물이 서서히 들어오고 있어요.
불러보던 그 옛 노래는 아직도 내 마음을 설레게
네, 색감이 이쁜 것 같아, 텐트가.
잠시 후 손에 카메라를 들고 찍는 아들.
하네. 하늘을 보며
물이 엄청 금세 들어오네요. 이쁘다, 이뻐.
철승 씨는 얼마 전부터 개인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기분이 좋아졌어. Tension up, 텐션 올려야 돼. 새로 장만한 이소가스와
한 정도 딱 시켰다가 다시 한번 구해야 돼.
아들이 안정적인 공무원이 되길 바랐던 아버지는 속이 탑니다.
나도 처음에는 뭐 한다고 했을 때 황당했었어. 황당했었어. 부가 지금 안정적이라고 볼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넌 나이가 내년이면 또 이제 서른이고, 뭐 그렇다고 해서 빨리 직업을 구해라 뭐 해라 그거 닥달하고 뭐 그 요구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 눈으로 보이잖아. 그 조회수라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친구들도 많이 만들었고.
이제 경찰의 그 생활은 이제 관심 없어?
근데 만약에 내가 다시 공부한다면 경찰 안 할 것 같아.
안 힘든 직업군이 있겠어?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끝이 없죠. 일단 그 분야에 있- 내가 직접 해봐야지 그 적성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아는 거잖아. 그래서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쨌든.
아버지처럼이 아닌 나답게 살고 싶은 아들. 다른 건 몰라도 부모의 안정만큼은 물려주고 싶은 아버지. 어렵게 시작한 대화는 늘 짧게 끝납니다.
제 친구들도 보면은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된 애들이 있거든요. 어, 결혼도 생각하라고 해야 되는데 지금 아직 뚜렷하게 안정적인 직업을 택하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간접적으로 얘기를 하죠. 아들도 장가갈 나이가 됐는데.
지금은 조금 이르다는 생각이 있어서 언젠가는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고, 일단 저에 대한 뭐 조금 투자를 한 다음에 좀 여유가 생겼을 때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요. 저는.
I'm sitting in the railway station, got a ticket for my destination. Mm. On a tour of one night stands, my suitcase and guitar in hand, and every stop is neatly planned for a poet and a one-man band. Homeward bound, I wish I
엠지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M은 훨씬 위부터 한 거잖아. 그럼 팔십, 팔십 몇 년도. 엠지 세대라고 하면은 대부분은 아니야?
맞아.
그럼 Z 다음 뭐야?
알파.
알파. 진짜? 안녕하세요. 한수인이라고 하고요. 스물일곱 살이고 어, 현재 아이티 업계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스물세 살 현재 대학생인 박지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여인영이라고 하고요. 현재 스물일곱 살 대학생입니다.
저는 김민경이고요. 나이는 스물한 살이에요. 그리고 대학생이고 지금 연애하고 있지 않습니다. <laughs> 네.
근데 진짜 그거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른들은, 그러니까 우리 엄마 아빠 때만 해도 결혼 안 한다는 건 약간 loser.
Loser?
어. 못하는, 못한다는 느낌인 거지.
어. 그러니까 삼십 언저리만 가도 이제 노처녀, 노총각 얘기 나오고.
음. 아니, 우리 엄마 아빠만 봐도 진짜 정말 짠할 정도로 무일푼, 무일푼으로 시작했거든. 무일푼으로 이렇게 반지에서 시작했거든.
음, 음.
근데 다시 이제
잘 컸네. 잘 컸어.
열심히 살았습니다.
어.
예, 열심히 살았고요. 저도 네, 우리 엄마, 우리 엄마 화이팅하고 아빠 화이팅하고. 우리가 더 이상 어떤 민족 중흥을 위해서 결혼한 게 아니잖아.
그치. 일단 나 개인의 행복이 우선이지.
어, 그렇죠.
당연하지.
맞아, 맞아.
참 하게 돼.
어.
엄마 아빠 세대는 힘들어도, 그러니까 상황이 다 갖춰진 게 아니어도 그 시기가 되면 꼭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육아를 한- 한다 이런 게 정설로 받아들여졌다면 지금 세대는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조건이 갖춰졌을 때 육아를 할 수 있다, 결혼을 할 수 있고 이런 생각들이 다른 것 같아요.
결혼을 하고 나서 좀 경제적인 여유라던가 아니면 제가 하고 싶은 그런 것들을 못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있고.
아이가 할 수 있는 거를 최대한 지원해 줄 수 있는 마음적인 여유와 경제적인 여유를 가진 사람이 아무래도 좋은 부모에 좀 더 가깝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예, 저는 좀 출산에 대해서 조금은 좀 미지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수업 시간에 학생들한테 많이 물어봐요. 어, 그랬을 때 학생들의 이제 대답은 우선은 일자리 문제, 뭐 또는 주거 문제, 그거와 더불어서 어, 지금 미래가 암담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의 비전이 보이지 않는 세상 안에서 아이를 낳는다는 것 자체가 매우 무책임한 어떤 선택이 아니냐라는 이제 우려. 또 자신이 자신이 부모로부터 받았던 그런 어떤 관심과 돌봄을 과연 내가 자식에게 쏟아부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회의하는 어, 이제 이런 이제 친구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 저출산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굉장히 많은 조건들이 우리 사회에 지금 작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게리 베커라는 분이 노벨 경제학상을 받으셨을 때 그때 뭘 가지고 받으셨냐면 자녀도 다른 이 재화들과 마찬가지로 상대적인 효용 가치를 갖고 있는데 과거에는 상대적인 효용 가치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이 친구들이 노동력이며 이 친구들이 나의 노후 보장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많이 낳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사회가 발전을 하면서 대중교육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복지라는 제도가 생기기 시작을 하면서 나의 노후를 자녀가 아니라 사회가 해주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나는 아이가 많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상대적인 효용 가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현재는 불안정하고 미래는 밝지 않다고 느끼는 젊은이들의 심리는 출산하지 않는 이유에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경제적 불안정, 아이 양육 및 교육 비용 부담, 주거 환경에 대한 걱정까지 경제적인 이유가 가장 큽니다. 다른 설문조사도 한번 살펴볼까요? 육아로 인한 경제적인 이유 외에도 사회 미래에 대한 막막함, 실효성 없는 국가 출산 정책, 또 개인의 가치관까지 좀 더 다양하죠. 또 최근에는 기후위기와 환경오염, 그리고 아동학대, 어린이 관련 사건 사고로 비출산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출산을 선택하는 이유는 단순하지만 출산을 선택하지 않는 이유는 꽤 복합적입니다.
저는 엄마는 되지 않기로 했습니다라는 책을 쓴 작가 최지은이고요. 어, 서울에서 배우자와 둘이 살고 있습니다. 제가 아이 없는 삶을 선택한 것은 사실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라기보다는 어떤 사람은 자연스럽게 아이를 원하는 것처럼 저는 자연스럽게 아이가 내 삶에 꼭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게 가장 큰 중요한 이유인 것 같아요. 근데 남이 뭐라고 하는 게 아닌데 나는 왜 이렇게 마음이 불편할까? 그리고 왜 미래를 불안하게 느낄까? 그런 고민을 하다가 사실은 다른 여성들, 다른 아이 없이 사는 여성들은 어떻게 생각할까를 궁금하게 여겨서 이제 책을 쓰게 된 거였죠. 한국이라는 사회는 그 정도의 마음으로 아이를 낳기에는 너무 불안하고 좀 이 출산과 육아에 대한 공포가 많을 수밖에 없는 사회인 것 같아요.
학생들 사이로 걸어오는 김승일 시인.
학교를 이제 강의하러 올 때마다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제 어렸을 때 학교에서 학교 폭력을 당했던 기억이 있다 보니까 그 당시 학생 때로 되돌아가는 심정이 된다고 해야 되나?
오늘 김승일 시인이랑 우리가 오늘 만나는 날이야.
어, 저는 여기 이제 사진에 본 대로 어, 김승일 시인이라고 합니다. 요즘 많이 어, 핫한 시인이에요. <laughs> 선생님이, 이 선생님이 이제 스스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게 좀 낯간지럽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한데, 요 시집 한번 그 집에서 읽어온 친구 있으면 한번 손 들어볼까? <gasps> 오, 거의 다 읽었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었어요? 오, 어땠어요, 느낌이?
좀 더 자극적이었어.
아, 자극적이었다?
폭력적이고 약간 선정적인 면에서.
폭력적이고 선정적인 그런 장면들이 있었다. 아, 네네네. 그, 이제 아까 여러분들이 말한 내용 중에 대다수 여러분들이 얘기한 내용 겹치는 게 하나 있는데, 내 삶의 진짜 얘기.
김승일 시인은 자신이 당한 학교 폭력의 피해를 시로 썼습니다.
또 그 친구가 다시 오라고 해요. 그럼 또 거기 또 와, 와가 흙 묻은 채로 와가지고 또 맞고, 계속 그거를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반복을 한 거죠. 꽃이 그때 봄이었기 때문에 막 꽃이 피어 있었어요. 아, 차라리 정말 저 꽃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전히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그는 우리 사회가 아이를 낳기에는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얼굴을 쳐다볼 수 없었다. 날 때린 너, 날 끌고 온 너. 친구였다. 얼굴을 쳐다봐, 새끼야. 그림자 속에서 너의 목소리, 주먹 날아올 때. 나는 담장을 넘는 공을 보았다. 수풀 속으로 들어간 공을 상상했다. 할 말이 없냐고 너는 물었다. 친하게 지내고 싶어. 나는 대답했다.
일하는 시간 외에는 늘 함께 시간을 보내는 부부.
이렇게?
아니, 이게 뭔 일인가 싶네요. 원래 이런 걸 즐기는 성향은 아닌데. <laughs>
저희 그냥 보통 사람들 만날 때도 한 세 명 이상 되면은 긴장하잖아요.
다섯 명까지는 괜찮아요.
다섯 명까지 괜찮아요. 또 내 아이가 만약에 나처럼 또 누군가에게 폭력을 당하거나 학교에서 음, 뭐 왕따를 당한다거나 그러면은 어, 난 진짜 못 견딜 것 같다라는 얘기를 아내한테 했거든요.
결혼 전에 아이 계획은 영에서 이까지였는데 어, 보통 일부터 계획을 잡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영이 포함돼 있었고요. 남편의 아픔도 알게 되고 공감하게 돼서 자연스럽게 아이를 갖지 않고 살게 된 것 같아요.
사이좋은 부부에게 아이가 없다는 건?
이제 혹시 그 불임 뭐 이런 요소 때문에 그러냐 걱정을 많이 해주시고 병원에 가봐라 막 이렇게 걱정해 주시는 분도 있어요.
음, 맞아. 그런 이야기는 많이 들었어요.
최근에도 어떤 분이 저한테 전화를 주셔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길래 이제 구구절절 다 설명하긴 그래서 그냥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이러고 그냥 <laughs> 말았거든요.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는 저희 어머니가 그래도 아이는 있는 게 좋지 않니? 라고 그냥 가끔 저한테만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확실히 좀 접점은 없어져요. 저를 빼놓고 만나더라고요. 약속을 했는데 저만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 만나보면은 어, 뭐 어디 가족끼리 우리 저 캠핑 갔다 왔어.
아이 있는 집들끼리 이제 아이가 놀 수 있는 놀이 위주로 만나서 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모임이 생기는 거예요. 나이 들었을 때의 모습이 조금 다른 사람이랑 다를 것 같은데 아직은 어떨지 잘 모르겠다는 거?
오빠 뭐 하셔?
子どもの出生権についてお話になったこうきっかけは何でしょうか。
まあ、端的に事実だからですよね。えっと、誰も望んで生まれてきた人は一人もいないと。で、親の方も世の中的には本当に子供を産むっていうことはおめでたと言われて、私自身も本当に出産してますし、子供に会えて私は本当に良かったと思ってるんですが、でも了解なしに相談をすることなくこの世界に登場させられる存在ですよね。
うん、うん。はい。
本当にあの、私の実感ですけど、利己的な行為だと思いますね、出産というのは。本当にわからないんですよ。妊娠と出産っていうのが一体な、誰のためなのか。本当にわからない。で、書いてますますわからないですね、私は。
ああ。